제이비제이 구십오 위 김상균, 가운데, 과 다카다 겐타, 오른쪽, 연합뉴스 자료사진, 서울는 연합뉴스, 박수. 눈 기자는 엠넷, 프로듀스 백일, 시즌투 출신 그룹 제이비제이 멤버들이 가요계에 복귀한다. 제이비제이는 올해 사월 삼십일을 끝으로 해체했지만 데뷔 일 주년인 이천십칠 년 시월 십팔일을 전후해 활동 재개에 나선 것이다. 십오일 스타로드 엔터테인먼트와 후너스 엔터테인먼트는 다카다 겐타, 가오티안 지안타이 이십삼와 김상균 이십삼은 오는 삼십일 제이비제이 구십오라는 이름으로 데뷔 앨범 홈, 홈을 낸다. 두 기획사는 초심을 잃지 않겠다는 천구백구십오 년 생 두 멤버의 포부를 담아 팀명을 정했다 고 설명했다. 겐타는 스타로드, 김상균은 후너스 소속이다. 두 사람은 지난 여름 일본 도쿄와 오사카, 서울, 태국 방콕에서 합동 팬미팅을 열었으며 에스비에스의 모바일 브랜드 모비딕이 제작한 웹드라마 맨발의 디바에서 연기를 펼치기도 했다. 제이비제이 출신 노태현 이십오의 본래 소속팀 핫샷은 오는 십일월 팔일 컴백한다. 핫샷 소속사 스타크루이엔티에 따르면 이들은 이천십사 년 하성운, 노태현, 고호정, 최준혁, 김티모테오, 윤산 육 인조 데뷔했으나 현재 하성운은 프로듀스 백일으로 결성된 워너원에서 고호정은 케이비에스 더유닛 데뷔조로 선발돼 유엠비로 활동한다. 다음 달 컴백에는 하성운을 제외한 다섯 명이 함께한다. 핫샷은 시월 컴백 예정이었지만 최고 앨범을 준비하기 위해 일정이 미뤄졌다 며 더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모습을 보이겠다 고 전했다. 핫샷 오인조로 십일월 컴백, 스타크루이엔티 제공, 제이비제이 막내 김동한 이십. 은 오는 십칠일 두 번째 솔로 앨범 The Night, The Night를 발매한다. 앨범에는 타이틀곡 Goodnight Kiss 외에도 힙합, 댄스, 발라드의 트렌디한 퓨처 베이스 장르까지 다양한 장르가 담겼다고 소속사 위엔터테인먼트는 전했다. 김동한, Goodnight Kiss, 이미지, 위엔터테인먼트 제공, 클랩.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십오일 아홉 시 삼십칠 분 송고.